일 톤 용달 어디서 부르세요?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보통 트럭커 고길성입니다. 센디의 화주분들은 정확한 약속 그 자체입니다. 화주님께서 올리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운송을 수락한 드라이버는 그 약속에 충실하려고 최선을 다할 것을 무조건 백 퍼센트 믿으셔도 됩니다. 네, 센디는 저에게 정확한 신뢰를 주는 사업 파트너입니다. 화물 차주는 반드시 화물을 운송할 수 있는 일거리가 있어야 되는데, 센디는 성실성과 신뢰도와 정확도를 바탕으로 화물 차주에게 정확한 일감을 주고 화주에게는 정확한 물류를 제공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센디가 계속적으로 발전하는 게 제가 발전하는 거고 화주가 발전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센디는 저의 든든한 파트너입니다. 용달이 필요할 땐 센디!